안녕하세요, 에스버프입니다. 축구토토 승무패 오십팔 회차인데요. 이번 회차는 분데스랑 그다음에 이피엘입니다. 지난 오십칠 회차는 조금 쉬웠던 회차죠. 그래서 저희도 이 등 적중했었는데 뭐 거의 다 정배에 가까운 그런 결과였습니다. 어, 이번 오십팔 회차도 그 이피엘은 난이도가 좀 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승패가 좀 어느 정도 보이는 것 같고, 근데 분데스리가는 이번 시즌 이 중위권이 굉장히 혼전이거든요. 지금 열네 경기 분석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브렌트포드와 맨유와의 경기인데요. 두 팀의 공식전은 첫 맞대결입니다. 그리고 브렌트포드가 주말 왓포드 상대로 이 대 일로 승리했죠. 라야 골키퍼의 부상 결장 후에 이 경기력이 좀 흔들렸었고, 최전방, 최근에는 최전방 그 토니마저 코로나 확진으로 전력 누수가 있었는데 확실히 홈에서는 좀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상대 왓포드의 수비력이 좀 느슨했던 부분도 있고 강하게 몰아쳤고 결국 후반 추가 시간에 페널티킥 결승골로 승리를 했죠. 은베모의 기량은 괜찮지만 혼자서 토니 없이 혼자서 감당하기에는 공격력이 조금 약한 모습입니다. 맨유는 지난 주말에 이제 노리치 상대로 일 대 영으로 승리를 했는데 경기력은 조금 아쉬웠죠. 랑닉 감독 부임 후에 측면 수비에 변화를 줬지만 이 상대 공격의 측면 공세에 좀 허점이 보였습니다. 노리치 수비 라인이 라인을 올리지 않으면서 이 뒷공간 공략에도 좀 어려움이 있었고 중원에서의 전개도 좀 매끄럽지 못했어요. 산초가 좀 프리 롤에 가깝게 공격 진영에서 휘저었지만 그렇게 큰 효과는 없었습니다. 호날두의 움직임과 슈팅은 뛰어났죠. 호날두는 직접 얻어낸 그 페널티킥도 성공시켰습니다. 부상으로 전반전에 그 교체됐던 센터백 린델로프는 이번 경기에 뭐 출전이 어느 정도 가능하다는 그런 현지 보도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전력에서 맨유가 앞서 있는데 맨유는 랑닉 감독 부임 후에 아직 조금 선수단을 테스트 중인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주말 노리치 상대로는 측면 수비에서 허점이 확실히 있었습니다. 노리치전에서 나타났던 약점을 충분히 개선해서 나설 것으로 예상이 되는 만큼 이 브렌트포드 상대로는 전술적인 변화도 좀 예상이 되죠. 브렌트포드가 홈에서 강하게 나서겠지만 이 호날두가 그래도 호날두가 건재한 맨유의 공세가 확실히 앞선 경기를 가져가겠죠. 브렌트포드의 패 예상합니다. 두 번째 경기는 볼프스부르크와 쾰른의 경기인데요. 볼프스부르크가 올 시즌 꽤나 부진하죠. 지난 시즌 리그 사 위로 챔스에 직행했지만 챔스에서는 G조 꼴찌로 마무리가 됐죠. 지난 주말 슈투트가르트에게 이 대 영으로 완패하며 최근 공식전 여섯 경기에서 일 무 오 패, 오 연패의 부진입니다. 수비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실점이 많아졌고 이 골게터 베호르스트의 그 부진으로 공격력도 약화됐죠. 슈투트가르트 상대로도 홈에서 공격적인 운영을 했음에도 마무리 슛 정확도가 좀 떨어졌고 중원 압박이 느슨해지면서 중거리골 실점으로 무너졌죠. 그래서 상대 페널티킥이 골대를 맞으면서 다행히도 삼 실점 할 경기였는데 이 실점으로 그치고 말았죠.
쾰른은 지난 시즌 가까스로 강등을 면했던 약체였지만 올 시즌 초반 중위권 끝자락에 붙어있죠. 지난 시즌 저조한 득점력과 허술한 수비력으로 고전했지만 올 시즌 그 모데스테이의 폼이 살아나면서 공격 진영에서 마무리가 되면서 득점력이 올라오고 있죠. 지난 주말 아우크스에게 이 대 영으로 패하긴 했지만 경기 내용적으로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이 상대 역습 상황에서 낮은 크로스를 골키퍼가 확실히 캐치하지 못하면서 실점했고 이 빌드업에서 잘린 볼에 이 중거리골을 허용하면서 패했죠. 최근 볼프스부르크의 분위기가 많이 흔들리고 있는데 다만 큰 부상 변수가 있는 건 아니고 최전방 공격수들의 좀 부진일 뿐이에요. 베호르스트의 기량이 사라진 건 아닌 만큼 언제든지 회복이 될 수가 있죠. 쾰른이 최근 중원에서의 안정적인 운영으로 버티고 있지만 볼프스가 경기력에서는 앞서 있습니다. 쾰른 역시 올 시즌 수비력이 나름 정비됐고 볼프스 투톱의 골 결정력에 기복이 좀 있는 만큼 무승부 가능성도 열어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볼프스부르크의 승, 무 예상합니다. 세 번째 경기는 마인츠와 헤르타 베를린의 경기인데요. 마인츠가 지난 주말 바이에른 뮌헨 상대로도 선전 펼쳤지만 이 대 일로 패했죠. 전력 차이를 감안해서 수비적으로 운영했는데 상대의 공세를 막아내기엔 좀 벅찼죠. 이 젊은 공격수 버크라트의 잠재력이 터지며 최근 팀 공격을 이끌고 있고 카림 오니시우도 확실한 도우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이재성도 이선에서 공격적인 기여 역할을 잘 수행하고 있죠. 이선 자원들의 공격적인 전개와 이 투미들의 안정적인 운영이 밸런스가 잘 잡혀있는 마인츠입니다. 헤르타 베를린은 지난 시즌에 이어서 올 시즌도 좀 쉽지 않아 보이죠. 지난 주말 그 아르미니 상대로 리그 여섯 경기 만에 승리를 거뒀지만 아르미니는 올 시즌 단 일 승에 그치는 약체죠. 그나마 이적생 요베티치가 최근 골감각이 올라오며 최근 출전했던 네 경기에서 네 골로 공격진의 숨통은 조금 트였습니다. 아르미니 상대로 이 대 영 승리를 거뒀지만 상대 수비가 너무도 느슨했죠. 베를린이 잘해서 이긴 경기는 아니었습니다. 전체적인 전력에서 마인츠가 확실히 더 안정적이죠. 지난 주말 베를린이 승리를 거뒀지만 상대 수비 압박이 너무 약했습니다. 마인츠 미드필드진의 압박과 공격 전개 속도를 감당하기는 힘들 것 같네요. 마인츠가 확실하게 우세한 경기죠. 마인츠의 승 예상합니다. 네 번째 경기는 아르미니아 보훔의 경기인데요. 아르미니의 부진이 계속되고 있죠. 지난 주말 헤르타 베를린에게 이 대 영으로 완패하면서 최근 네 경기 이 무 이 패의 부진입니다. 원체 수비 밸런스가 흔들리고 공격의 마무리가 안 되는 약팀의 허점을 다 갖고 있죠. 베를린에게도 상대 공격수가 살짝 옵사이드 판정된 상황들을 포함하면 더 많은 실점 위기가 있었죠. 박스 안에서 상대 패스 플레이를 내주면서 실점을 했는데 이 압박의 강도가 너무 약했습니다. 박스 안에 숫자는 많이 있었거든요. 보쿰은 승격팀이지만 올 시즌 중위권에 걸치면 그래도 선전하고 있죠. 공격력은 약한데 최근 수비 밸런스가 잡히면서 하위권에서 중위권으로 뛰어올랐습니다. 지난 주말 도르트문트와의 경기에서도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뒀죠. 상대 공세에 밀리는 경기였지만 이 포백 라인, 그 다음에 세 명의 중앙 미드필더들의 압박과 거친 수비로 버텨냈습니다. 이 최전방 세바스찬 폴터는 최근 세 경기에서 네 골을 터뜨리며 확실한 골감각을 보여주면서 이 마무리 능력을 자랑하고 있죠.
아르미니는 올 시즌 아직 홈 승리가 없이 부진하죠. 홈 승리뿐만 아니라 리그 전체에서 일 승밖에 없어요. 최근 보여주는 경기력이라면 아르미니에 비해서 보쿰에 확실히 안정감이 있고 이 폴테의 활약으로 골 결정력도 있죠. 아마 아르미니가 홈에서는 그래도 버티는 힘이 있고 무승부 경기도 많았던 만큼 이 경기는 무승부도 깔아둬야 할 경기겠죠. 아르미니의 무패 예상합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노리치와 에스턴의 경기인데요. 노리치가 주말 맨유 상대로 잘 버텼지만 이 피케이 실점으로 맨유에게 일 대 영으로 패했죠. 홈에서 좀 공격적인 운영을 펼치며 강하게 나섰는데 공격 진영에서 이 정교함이 떨어지죠. 이게 노리치의 약점이죠. 뒷라인에서 수비 라인을 조율하던 헨리가 전반 초반 이 부상으로 교체된 부분도 아쉬웠습니다. 상대 측면 수비에 허점을 파고들며 이 풀백들이 오버래핑을 많이 올라왔는데 마무리 크로스가 너무 부정확했죠. 수비 라인도 잘 버텨냈지만 이 박스 안에서 노련한 호날두의 움직임을 막으려다가 페널티킥 내주며 패했습니다. 에스턴 빌라가 강호 리버풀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했죠. 뭐 어느 정도 예상된 결과였지만 수비적으로 나서면서 선전했습니다. 제라드 감독 부임 후에 맨시티, 리버풀에게만 패했고 브라이튼, 크리스탈, 이 레스터 이런 팀들 상대로는 승리하면서 확실한 저력을 보여주고 있죠. 특히 수비적으로 집중하면서 실점을 많이 줄였고 와킨스를 이용한 역습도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리버풀에게는 상대가 워낙 강했던 만큼 일방적으로 밀렸지만 박스 인근에서 수비 집중력을 잘 보여줬죠. 살라에게 페널티킥 실점 내준 거 그가 일 실점밖에 없었죠. 노리치가 주말 맨유전에서 공격적인 운영을 보이고 많이 뛰며 상대를 압박했지만 이 공격의 정교함이 부족했고 박스 안 수비에서 허점을 보이며 패했죠. 에스턴 역시 리버풀에게 일방적으로 밀린 경기였지만 이 최근 경기력을 봤을 때는 에스턴의 경기력, 이 밸런스가 확실히 앞서 있죠. 수비 라인이 허술한 노리치, 더군다나 주전 센터백 헨리의 부상 결장이 예상되는 노리치 상대로는 이 에스턴의 빠르고 날카로운 역습이 충분히 먹힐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경기 노리치의 패 예상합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맨시티와 리즈 경기인데요. 맨시티가 주말 울버햄튼과의 경기에서 거의 one side한 경기를 했지만 이 단 한 골에 그치며 일 대 영 간신히 승리했죠. 유효 슈팅만 열 개가 됐지만 단 한 골에 그치면서 맨시티의 약점이 그대로 드러났던 경기죠. 이 정통 스트라이커의 부재가 확실히 아쉬운 맨시티입니다. 그래도 원체 출중한 선수들이 많은 만큼 항상 경기를 지배하는 그런 경기 운영을 보여주고 있죠. 리즈는 주말 첼시 원정에서 나름 선전을 펼쳤지만 삼 대 이로 패했죠. 하피냐가 페널티킥 선제골로 심상치 않은 경기를 펼쳤고 이 중원에서의 강한 압박과 빠른 공수 전환으로 첼시를 괴롭혔죠. 유망주 게라트도 프리미어리그 데뷔골을 터뜨리며 잠재력을 보여줬는데 그 포쇼 중심의 중원의 압박도 좋았지만 박스 안에서 좀 거친 수비로 페널티킥을 두 개나 내준 게 아쉬운 상황이었죠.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확실히 맨시티가 앞서고 있지만 최근 챔스와 빡빡한 일정을 감안하면 전체 체력적인 고비가 조금 있죠. 첼시 역시 리즈에게 굉장히 고전했었어요. 중원에서의 강한 압박과 이 하피냐를 앞세운 날카로운 카운터가 있는 리즈죠. 맨시티가 확실히 우세한 경기이긴 한데 이 경기 무승부 가능성도 굉장히 커 보입니다. 맨시티의 승, 무 예상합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묀헨글라바흐와 프랑크푸르트의 경기인데요. 묀헨글라바흐가 최근 수비 밸런스가 무너지며 삼 연패 부진이죠. 지난 주말 라이프치히에게도 사 대 일로 패했는데 앞선 프라이부르크에게 육 대 영, 쾰른에게도 사 대 일로 패했죠. 이 쾰른 프라이부르크에게 대패 이후 수비 전술을 쓰리백에서 포백으로 전환을 했는데 그래도 대량 실점을 했습니다. 박스 안에 수비 숫자가 많음에도 이 상대 공격수에게 슈팅 찬스를 지속적으로 내주는 이 집중력이 굉장히 떨어지는 모습이에요. 원체 뒤가 불안해진 만큼 좀처럼 라인을 올려서 공격 시도도 잘 못하고 있죠. 프랑크푸르트는 유로파리그와 분데스리가를 병행하면서 일정이 좀 빡빡했지만 나름 선전하고 있습니다. 주말 레버쿠젠과의 경기에서는 오 대 이 대승을 거뒀죠. 시즌 개막 후에 오 무 일 패로 첫 승 신고가 조금 늦어졌지만 최근 열 경기에서 오 승을 챙기며 경기력이 안정되고 있죠. 코스티치가 그 확실한 왼발 크로스로 도우미 역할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중원 압박이 좀 약한 편이라 중거리골 실점이 좀 많은 편이죠. 묀헨글라바흐는 확실한 위기입니다. 세 경기에서 무려 십사 실점, 수비 라인이 정비가 안 되고 있죠. 프랑크푸르트가 최근 경기력이 서서히 안정되고 있고 지난, 지난 주말 레버쿠젠 상대로 영 대 이에서 오 대 이로 뒤집는 그런 저력을 보여주기도 했죠. 허술해진 뮌헨의 수비력으로 공격 짜임새가 살아나고 있는 이 프랑크푸르트의 기세를 막아내기 좀 벅차 보입니다. 이 경기 묀헨글라바흐의 패 예상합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브라이턴과 울버햄튼의 경기인데요. 브라이튼은 지난 주말 토트넘과의 경기가 연기되며 휴식을 취했죠. 비수마와 우메프의 호흡이 맞아가며 중원 밸런스가 좋아지고 있고 이 경기 운영 능력이 안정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 최전방 마무리가 좀 아쉬운 브라이튼이죠. 시즌 초반 골 감각으로 팀의 상승세를 주도했던 머페이가 최근 두 경기 연속골로 살아나고 있고 주말 경기 휴식을 취하며 체력적인 안정감도 생긴 브라이튼입니다. 울버햄튼은 주말 맨시티 원정 경기에서 이 전반 막판 히메네스의 불필요한 퇴장으로 후반 십 대 십일 수적 열세로 뛰었죠. 이 히메네스 파울을 하면서 경고를 받았는데 이 상대가 프리킥 하려는 거를 방해하다가 경기 지연으로 바로 경고 누적 퇴장이었죠. 베스트로 맞붙어도 힘든 경기에서 퇴장을 당했으니 당연한 패배였죠. 수비적으로 내려서며 잘 막아내긴 했는데 상대 크로스가 이 덴동커의 팔에 맞으며 아쉬운 피케이 실점으로 패했죠. 울버햄튼은 히메네스의 결장 여파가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이 역습과 개인 기량이 출중한 선수들이 있지만 연계 플레이를 해줄 히메네스의 공백으로 어려운 경기가 될 것 같아요. 브라이튼은 최근 기세가 오른 머페이 앞세워서 홈에서 좀 공격적으로 나서면 우세한 경기를 할 것 같죠. 근데 다만 이 울버햄튼의 수비 조직이 촘촘하고 안정된 만큼 무승부 가능성도 굉장히 큰 경기죠. 브라이턴의 승, 무 예상합니다. 아홉 번째 경기는 그 번리와 왓포드의 경기인데요. 번리가 주말 웨스트햄 상대로 버텨내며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이 코르넷이 부상으로 빠지며 공격 조합이 단조로웠지만 수비적으로 버티는 힘이 좀 있었죠. 최근 리그 다섯 경기에서 사 무 일 패로 버티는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높이가 좋은 만큼 이 세트피스 공격은 위협적이었지만 이날 좀 정확도가 떨어졌죠. 박스 안에서 수비적으로는 확실히 높이에서 우세를 가져갑니다. 수비 밸런스는 안정감을 찾아가고 있지만 이 공격의 짜임새가 아직도 너무 떨어지고 있죠.
왓포드는 주말 브렌트포드 원정에서 이 대 일로 패하며 사 연패 부진입니다. 이 기세 좋은 역습 전개로 맨유를 사 대 일로 잡는 이변을 보였는데 그 이후에 내리 사 연패 부진이죠. 수비 밸런스가 원체 안 좋아요. 열여섯 경기 삼십일 실점으로 이 뉴캐슬, 노리치, 강등권에 있는 팀에 이어서 최다 실점 삼 위죠. 역습의 키 맨 역할을 해줄 오른쪽 날개 사르도 부상으로 네 경기째 결장하면서 날카로운 역습도 조금은 무뎌진 상황이죠. 번리는 근육 부상으로 제외됐던 코르넷의 복귀가 어느 정도 예상된다는 그 현지 보도가 나왔는데요. 아무래도 그 크리스 우드와 비드라 조합보다는 우드와 코르넷 조합이 공격의 짜임새가 더 있죠. 왓포드 수비 라인이 허점이 많은 만큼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번리가 확실히 우세할 겁니다. 왓포드의 역습도 나름 매섭지만 번리의 최근 수비 안정세라면 충분히 버텨낼 것 같아요. 이 경기 번리가 홈에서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번리의 승 예상합니다. 열 번째 경기는 크리스탈과 사우스햄튼의 경기인데요. 크리스탈이 오랜만에 경기력을 회복하며 주말 경기에서 에버턴 상대로 삼 대 일 완승 거뒀죠. 예상됐던 메가스의 복귀는 미뤄졌지만 오랜만에 중원을 장악하면서 공격적인 경기를 펼쳤습니다. 휴스와 쿠요테 이 중원 콤비의 밸런스가 좋았고 이렇게 뒤에서 잘 안정적으로 해주니까 이 갤러거가 마음 편히 공격적으로 가담하면서 멀티골 뽑아냈죠. 사우스햄프가 수비 조직이 무너지면서 주말 아스널에게 삼 대 영으로 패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무 삼 패로 부진하죠. 최근 공격진에서 기대를 모았던 그 브로자의 활약이 나쁘지는 않았지만 중원 힘싸움에서 밀리며 공격적인 전개가 잘 안됐죠. 중원 미드필더 로메우와의 주전 센터백 살리수의 경고누적 결장 여백이 좀 컸었던 사우스햄프죠. 크리스탈의 중원 경기력이 살아나며 네 경기 무승 부진에서 벗어났죠. 갤러거의 잠재력이 다시 한번 폭발하며 공격을 이끌고 있고요. 원체 최전방 공격수들의 기량도 뛰어난 만큼 크리스탈은 공격적인 면이 뛰어나죠. 사우스햄튼은 경고누적 결장으로 빠졌던 로메우가 돌아오며 중원에 안정감이 생기겠지만 공격적인 운영이 잘 안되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기세가 오른 크리스탈이 확실한 우세가 예상되네요. 크리스탈의 승 예상합니다. 열한 번째 경기는 레버쿠젠과 호펜하임 경기인데요. 레버쿠젠이 리그와 유로파리그를 병행하며 순항했지만 최근 이 연패 부진이죠. 그래도 유로파리그는 조 일 위를 확정했습니다. 주말 프랑크푸르트와의 경기에서는 전반 먼저 두 골을 넣고도 이 홈팀 프랑크푸르트의 거센 반격에 흔들리면서 다섯 골이나 내줬죠. 그 박스 안에서 집중력을 놓치면서 전체적으로 팀이 흔들렸습니다. 연이은 경기로 주축 선수들을 조금 로테이션 했는데 그러면서도 밸런스가 흐트러진 것 같아요. 그래도 최전방 시크는 올 시즌 열두 경기에서 열네 골로 가공할 득점력 자랑하고 있습니다. 호펜하임이 최근 공격력을 자랑하며 사 연승의 상승세죠. 지난 주말 프라이부르크 상대로도 이 대 일로 승리했고 라이프치히, 뭐 그로이터, 프랑크푸르트, 프라이부르크까지 연승을 거뒀습니다. 특정 공격수 한 명에 의존하기보다는 다양한 이선 자원들의 유기적인 플레이로 득점 루트가 굉장히 다양해요. 지난 경기에서도 왼쪽 측면에서 라움이 폭발적인 드리블 돌파에 이은 왼발골로 시즌 첫 골을 기록했고 코너킥 상황에서 센터백 리차드의 시즌 첫 골이 결승골이 됐죠. 전체적으로 중거리 슈팅 능력도 굉장히 뛰어난 팀입니다.
이번 회차 대상 경기 중에서 가장 박빙의 경기가 아닐까 싶네요. 현재 분데스리그 삼 위, 사 위 팀의 맞대결이고 두 팀 모두 올 시즌 팀 밸런스가 굉장히 잘 잡혀 있습니다. 시크라는 확실한 골게터를 앞세운 레버쿠젠이 공격력에 좀 앞서 있긴 한데 호펜하임도 측면 돌파와 크로스, 중거리슛 모두 뛰어나거든요. 공격 루트가 굉장히 다양하죠. 굉장히 공격적인 운영을 하면서 이 경기 서로 공격적으로 운영하며 승패가 갈릴 것 같아요. 레버쿠젠의 승, 패 예상합니다. 열두 번째 경기는 유니온 베를린과 프라이부르크의 경기인데요. 유니온 베를린이 지난 주말 리그 최하위 그로이터에게 일 대 영으로 패했죠. 그로이터의 시즌 첫 승이었습니다. 전력에서 앞선 만큼 우세한 경기를 가져갔는데 공격에서의 마무리가 잘 안됐죠. 최전방 크루즈가 이 컨퍼런스 리그와 리그를 모두 소화하다 보니 체력적으로 좀 힘든 모습을 보였고 시즌 초반 매선 골, 골감각을 보였던 아워니도 최근 체력적으로 좀 벅찬 모습입니다. 연이은 주중 경기로 이번 주중 주말 경기까지 버티기 좀 버거워 보이는 베를린이었죠. 프라이부르크는 올 시즌 개막 후 열 경기 무패로 잘 나갔지만 바이에른 뮌헨에게 첫 패를 당한 뒤 최근 수비 라인이 좀 흔들리는 모습이죠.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사 패로 흔들렸어요. 근데 뭐 바이에른 뮌헨, 뭐 프랑크푸르트, 보쿰, 호펜하임에게 패했는데 보쿰을 제외하고는 다 강팀들이었죠. 뮌헨전을 제외하고는 그래도 경기 내용적으로는 프라이부르크가 나쁘지 않은 우세한 경기를 펼치고 슛도 더 많이 시도했지만 좀 골 운이 따르지 않았던 경기들이었습니다. 최근 실점이 늘었지만 수비 밸런스가 크게 흔들리지 않았고 원체 세트피스 공격 조합과 중원 공격, 중원의 공격 가담이 굉장히 좋은 팀이에요. 호펜하임 상대로도 페널티킥 실축이 아니었다면 충분히 잡아낼 수 있는 그런 경기였죠. 최근 컨퍼런스 리그까지 치르며 경기 수가 많아지면서 선수들이 지친 기색이 보이는 베를린입니다. 이번 주까지 주중 경기 일정이 잡히면서 마지막 힘을 짜내야 할 상황이죠. 반면 프라이부르크는 일정상의 여유가 있었던 만큼 뭐 체력적인 우위에는 있죠. 팽팽한 경기가 예상되지만 세트피스 공격력이 뛰어난 이 프라이부르크가 잡아낼 가능성이 더 커 보입니다. 유니온 베를린의 패 예상합니다. 열세 번째 경기는 아우쿠스와 라이프치히의 경기인데요. 아우쿠스는 올해도 강등권을 벗어나기 힘들어 보입니다. 저조한 득점, 뭐 허술한 수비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죠. 공격진에 해결해줘야 할 그 핀보가슨, 플로리안 이런 공격수들이 부상으로 좀 부진했죠. 지난 주말 쾰른 상대로는 상대 공세에 어려운 경기였지만 역습 찬스에서 크로스를 상대 골키퍼가 놓친 걸 그걸 골로 연결하면서 결승골을 얻어냈죠. 상대 빌드업을 가로채며 먼 거리에서 중거리 슛 때린 것도 추가골로 연결됐고요. 경기 내용적으로 밀렸지만 아우쿠스에게 좀 운이 따랐던 그런 승리였죠. 라이프치히가 최근 리그 이 연패 부진에서 벗어났죠. 주중 챔스에서 맨시티 상대로 이 대 일로 승리를 챙겼고 주말 리그 경기 묀헨글라드바흐전에서는 사 대 일 완승 거두며 흐름을 탔습니다. 은쿠쿠 혼자 버텨내던 공격진에서 최근 안드레 실바가 다섯 경기 네 골 몰아치면서 확실한 존재감을 뽐내고 있죠. 박스 안에서 찬스가 연결되면 거의 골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은쿠쿠는 그 전매 특허인 폭발적인 역습으로 쐐기골을 장식하기도 했죠.
아우쿠스가 지난 주말 쾰른 상대로 행운의 승리를 거뒀지만 라, 라이프치히 상대로는 좀 벅차 보이죠. 올 시즌 고전했던 라이프치히의 공격진의 짜임새가 최근 완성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은쿠쿠는 확실한 스피드 플레이로 상대 수비 라인을 굉장히 긴장시키죠. 라이프치히가 확실히 우세한 경기죠. 아우쿠스의 패 예상합니다. 마지막 열네 번째 경기는 아스널과 웨스트햄의 경기인데요. 아스널이 주말 사우스햄튼과의 홈 경기에서 확실히 짜임새 있는 경기력으로 삼 대 영 완승을 거뒀습니다. 이 주전 공격수 오바메양이 자체 징계로 결장했지만 라카제트와 외데고르의 공격력이 폭발하면서 손쉽게 승리했죠. 벤화이트 중심의 수비 밸런스도 안정적이고 자카가 부상 복귀하면서 중원의 밸런스도 안정감이 더해졌죠. 오바메양은 이 개인 사유로 해외여행을 다녀왔는데 구단이 허용한 날짜보다 하루 늦게 복귀하면서 이 감독 눈밖에 났다고 하네요. 자체 징계 중인데 언제까지 결장하게 될지는 아직 확실치 않습니다. 웨스트햄이 주말 번리와의 경기에서도 비기며 유로파 자그레브 원정 패배에 이어서 다시 승리를 놓쳤죠. 최근 리그에서 다섯 경기 단 일 승입니다. 이 첼시와의 경기에서 상대 미스로 얻어낸 그 행운의 승리 외에는 좀 부진해요. 경기는 공격적으로 잘 운영했지만 최근 마무리가 잘 안됩니다. 수비적으로 나선 번리 상대로 공격을 퍼부었지만 박스 안에서 세밀함이 좀 떨어졌죠. 연이은 경기로 좀 지친 모습도 있죠. 세트피스에서 상대 골키퍼를 견제하는 전술을 잘 활용을 하는데 번리 상대로는 이게 다 파울로 연결되면서 크게 효과를 못 봤죠. 아스널이 주전 공격수를 자체 징계하며 전력 누수를 감안하고도 안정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죠. 자카의 부상 복귀로 중원도 단단해졌고 외데고르의 폼이 올라오며 최근 세 경기 연속골이죠. 유로파를 병행하며 최근 경기력 기복이 심한 웨스트햄 상대로 아스널이 확실히 우세할 것 같아요. 근데 웨스트햄 역시 안토니오의 한 방이 있는 만큼 이 경기도 무승부 가능성은 열어두는 게 좋겠습니다. 아스널의 승, 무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오십팔 회차 열네 경기 최종픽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경기 브렌트포드의 패, 이 경기는 볼프스부르크의 승무, 삼 경기 마인츠의 승, 사 경기 아르미니아의 무패, 그 다음에 오 경기 노리치의 패, 육 경기 맨시티의 승무, 칠 경기 묀헨글라드바흐의 패, 팔 경기 브라이턴의 승무, 구 경기 번리의 승, 십 경기 크리스탈의 승, 십일 번 경기 레버쿠젠의 승패, 십일 번 경기 유니온 베를린의 패, 십삼 번 경기 아우크스의 패, 십사 번 경기는 아스날의 승무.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 보실 때 뭐 다른 데서 폴더를 빼실 수 있으면은 이 경기 일 번 경기 이 브렌트포드의 무승부 가능성도 좀 커 보입니다. 브렌트포드가 홈에서 이렇게 벌떼 수비 이런 식으로 좀 버티는 능력도 있거든요. 혹시 여유가 생긴다면 이것도 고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오십팔 회차 분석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희는 주말 오십구 회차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